유일하게 현금화가 가능하여 직접 통장으로 계좌이체까지 할 수 있는 소개하려고 해요. 기본적으로 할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현재 판매되고 있는 가격보다 물건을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나리입니다. 여러분들은 출근 전에 모닝 루틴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잠에서 깨자마자 핸드폰을 켜고 앱테크 출석을 합니다. 5분만 투자하면 포인트도 얻을 수 있고 잠도 금방 깨는 것 같아서 저도 모르게 습관처럼 자리 잡은 것 같아요. 꼭 아침이 아니더라도 왔다 갔다 대중교통 시간을 이용한다면 누구나 어렵지 않게 앱테크를 실천할 수 있어요. 앱테크를 이렇게 열심히 한 지는 거의 1년 정도 돼가는 것 같아요. 그동안 웬만한 어플들은 다 이용을 해보았는데 그 중에서도 손이 잘 가는 어플이 있고 손이 잘 안 가는 어플이 있더라고요. 무조건 조건이 많고 복잡하면 하나하나 챙기기가 어렵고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또 기프티콘뿐만 아니라 직접 현금으로 받거나 생활에 필요한 정보도 얻으면 저도 모르게 흥미가 생기더라고요. 간단하고 재밌으면서 현금화도 할 수 있는 제 최애 앱테크 7가지를 선정을 해봤어요. 적립형, 참여형, 할인형으로 나눠 설명해드릴게요. 파리바게뜨에서 빵을 살 때면 해피포인트 충전하시나요? 라는 말 자주 들으시죠? 일상에서 너무나도 잘 이용하고 있는 해피포인트 가맹점에서 꼭 필요한 앱이에요.
파리바게뜨, 배스킨라빈스, 던킨, 파스쿠찌, 파리크라상, 쉐이크쉑, 잠바주스, 미나스, 라그릴리아, 피그인더가든, 스트릿 커피앤웍스, 시트델리, 에그슬럿, 패션파이브, 비즈니스.
활용할 수 있어요. 매장 이용 후 포인트 적립은 물론이고 각종 앱 활동을 통해 포인트도 쌓을 수 있고 기간마다 이벤트로 제공하는 쿠폰도 받을 수 있어요. 저는 평소에 워낙 샐러드나 샌드위치, 빵, 커피를 좋아하다 보니까 쏠쏠하게 잘 이용하고 있어요. 해피포인트 적립률은 매장마다 다르긴 한데 보통은 5% 적립이라 꽤나 잘 모이더라고요. 최근에 이 어플에서 해피카드라는 선불식 충전카드도 나왔어요. 연회비 가입비가 따로 없어서 누구나 부담 없이 가입을 할 수 있었어요. 한 주 실적에 따라서 본인의 구간이 정해지고 혜택 브랜드에서 결제하면 payback을 추가로 받을 수 있어요. 매일매일 미션 챌린지에 따라서 캐시백 혜택이 정해진다고도 해요. 체크카드랑 동일하게 소득공제는 30% 받고 온라인에서는 타사 간편결제 또는 일반 카드, 오프라인에서는 이 카드로 결제하면 된다고 해요. 앞으로도 활발하게 활용해볼 생각이에요. 인터넷 쇼핑할 때 네이버 페이를 잘 쓰는 편인데 요즘엔 오프라인에서도 네이버 페이로 결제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최근에 네이버 페이 어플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네이버와 연동된 카드를 저장을 해두고 QR코드를 확보하면 현장에서도 쉽게 결제할 수 있어요. 여러 할인 쿠폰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사실 제가 이 어플을 활용하는 이유는 바로 네이버 페이 머니 하나카드 때문이에요. 이 카드를 온라인으로 만들게 되면 하나은행 통장 개설과 함께 실물카드를 받을 수 있어요. 1년 동안 매월 30만원씩 결제 시 네이버 포인트가 3%나 적립이 되고 여기다가 네이버 멤버십 회원이라면 7%의 적립률을 가져갈 수 있어요.
또한
CU, GS25, 세븐일레븐, 이마트24, 미니스톱, 이디야커피, 파리바게뜨, 롯데마트, GS칼텍스
현장 결제식 랜덤 포인트로 2배 적립을 할 수 있다고 해요. 파킹 통장으로 활용도 할 수 있는데 연 4% 이자율로 한도는 200만 원까지 가능해요. 그럼 200만 원 예치 시에는 8만 원 정도가 이자로 붙겠죠. 저처럼 네이버 페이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카드이니 꼭 한번 써보세요. 앱테크 중에서 유일하게 현금화가 가능하여 직접 통장으로 계좌이체까지 할 수 있는 모니모를 소개하려고 해요. 사실 이 어플은 삼성생명, 삼성카드, 삼성증권, 삼성화재 4개의 삼성금융종합 어플이에요. 귀여운 젤리를 모아 젤리 교환소에서 교환 버튼을 누르면 랜덤으로 돈을 받을 수 있어요. 젤리 종류는 두 가지인데 일반 젤리는 10원 이상, 스페셜 젤리는 1,000원 이상을 얻을 수 있어요. 출석 체크, 하루 5,000보 걷기, 기상 미션, 첫 송금 챌린지 등등 젤리를 모으는 방법은 다양해요. 가장 기본은 출석 체크인데 하루 중 아무 때나 출석 체크를 하면 젤리 하나를 지급을 해요. 한 달 전체 100% 출석을 할 경우에는 추가로 스페셜 젤리를 준다고 하니 꾸준히 참여하는 게 중요해요. 혹시나 출석 체크를 놓쳤다면 총 4회에 한해서 기존에 있는 젤리와 바꿔서 채울 수 있어요. 또 5월까지 하는 이벤트로는 첫 송금 챌린지가 있어요. 모니모 어플에서 내 자산에 계좌를 연결한 후에 다른 사람의 계좌로 1,000원 이상 송금을 하면 스페셜 젤리를 받을 수 있어요. 그 외에도 하루에 5,000보 이상 걸으면 젤리 하나, 정해진 시간에 맞춰 기상을 하고 미션에 성공하면 젤리 하나를 주는 미션도 있으니 적극적으로 활용해보면 좋아요. 이건 단순히 걷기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챌린지를 하고 성공했을 때 캐시를 추가로 주는 앱이에요. 평범한 일상 속에서 건강한 습관을 실천하고 이 행동을 어플에 인증하면은 소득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매주 일요일 저녁마다 일상지원금이라고 3,000포인트가 충전되어요. 그럼 이 포인트로 일주일에 3개까지 챌린지에 참여할 수 있어요. 챌린지를 성공할 때마다 코인이 쌓이고 이 코인을 모아 기프티콘을 구매할 수 있어요.
오늘 날씨 확인하기, 하루 한 컵 물 마시기, 1만 보 걷기, 화분에 물 주기, 좋은 글귀 공유하기 등등.
건강하고 부지런한 일상 습관에 도전해볼 수 있어요. 요즘 갓생 챌린지가 인기인데 학생, 직장인, 주부 등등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네요. 가끔 이벤트성으로 포인트 지급뿐만 아니라 영화 관람권, 할인권 같은 게 나올 때도 있어서 유익하게 활용 가능해요. 챌린지 소득 외에도 만보기 앱테크도 함께 진행할 수 있어서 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어플이에요. 걷기만 해도 돈이 되는 어플 캐시워크는 앱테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를 정도로 이미 유명하죠. 스마트폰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남녀노소 불문하고 한 번쯤은 보셨을 것 같아요. 100걸음에 1포인트가 쌓이고 하루 최대 100포인트까지 모을 수 있어요.
이 어플을 깔면 자동으로 만보기 기능이 적용돼서 보물상자 위에 떠있는 숫자만큼 포인트를 가져갈 수 있어요. 잠금 화면에 자동으로 설정해둘 수도 있지만 저는 틈틈이 직접 어플에 들어가서 클릭을 하고 있어요. 또 1,000걸음, 2,000걸음, 3,000걸음 걸을 때마다 광고를 보면 추가 포인트를 주기도 해요. 오래된 어플임에도 불구하고 오랜 기간 동안 사랑을 받는 이유는 사용법이 간단하기도 하고 포인트가 생각보다 빨리 모이기 때문이에요. 또 일상 속에서 걷는 재미도 생기고 저도 모르게 괜히 운동을 하게 되더라고요. 손목닥터 9988이라는 어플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이미 많이 소개를 드렸어요. 서울시에서 서울 시민들을 위해 만든 헬스케어 프로그램으로 9988이란 99세까지 팔팔하게 살자라는 뜻이라고 해요. 스마트워치와 해당 어플을 이용해서 걸으면 포인트가 쌓이고 이 포인트를 서울페이로 전환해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 보통 걸음수만큼 포인트가 쌓이는데 이 어플은 하루에 8,000걸음을 걸어야 200포인트를 받을 수 있다는 특이점이 있어요. 그 외에도 설문조사 참여, 앱 출석 체크, 친구 추천, 식단 기록, 건강 콘텐츠 참여, 건강관리 목표 달성과 같은 미션 챌린지를 통해 포인트를 얻을 수 있어요. 포인트는 최대 88,300원까지 모을 수 있고 다른 어플보다 포인트 모으는 속도가 빠른 편이에요. 이 프로젝트는 참여자를 모집하는 시기에 맞춰 신청을 해야 해요. 가끔 불시적으로 신청 모집이 뜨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홈페이지를 주기적으로 방문하면 좋아요. 서울 시민이라면 건강도 챙기고 포인트도 얻을 수 있는 손목닥터 9988 어플 이용을 추천합니다. 일상에서 기프티콘 많이들 주고받으시죠? 저는 기프티콘 판매와 할인으로 유명한 니콘네콘 어플을 잘 쓰고 있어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안 쓰는 기프티콘을 서로 사고 팔 수 있는 중고 장터예요. 기본적으로 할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현재 판매되고 있는 가격보다 물건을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어요. 저는 프랜차이즈 카페나 빵집을 이용하기 전에 먼저 니콘네콘 어플에 들어가서 활용할 수 있는 기프티콘이 있나 확인을 하는 편이에요. 몇백 원이라도 더 저렴하게 먹는다면 왠지 뿌듯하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또 지인에게 기프티콘 선물을 받았을 때 직접 쓰기 곤란한 상품이거나 유효기간이 임박했을 때 판매를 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어요. 앱테크를 하면서 얻은 기프티콘을 여기서 판매하면서 현금 수익화를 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어플을 한번 설치하면 언젠가 요긴하게 사용이 가능하니 심심할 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재밌어요. 지금까지 제가 잘 활용하고 있는 앱테크 7가지를 소개시켜드렸어요. 작고 소중한 포인트들을 모아서 커피 한 잔, 샌드위치 하나라도 사 먹으면 괜히 뿌듯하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근처 카페나 빵집 가는 경우가 종종 생기는데 그때마다 쿠폰을 유용하게 잘 활용했네요. 혹시 영상에 나온 어플 말고도 더 괜찮은 앱테크가 있다면 댓글로 정보 같이 나눠보아요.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